명령형 제48과를 imperative. 명령형은 뭐죠? 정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명령형은 일단 정의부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명령형에는 명령도 들어가지만 금지도 들어가죠. 그죠? 금지도 들어가고 또 요청도 있고 훈계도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러니까 명령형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화자나 저자의 심적 태도, 마음의 태도가 중요하죠. 그리고 의도가 있죠. 이걸 문법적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여기에는 간청도 이제 포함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명령형이 이런 거다. 근데 형태는 명령형은 쉽죠. 미완료 형태 중에서 2인칭, 명령형은 2인칭이니까 단수복수에서 접두사 빼버리면 명령형이 되니까 지시형보다는 명령형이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명령형은 주로 긍정에만 사용되고 부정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시 좀 정리를 해본다면 문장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을까요? 문장에는 평서문도 있고, 그죠? 의문문도 있고, 명령문도 있고, 지금 현재 우리가 공부를 했던 권유형, 그죠? 지시형, 그리고 이제 감탄문, 이런 것들, 이런 다양한 문장들을 우리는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명령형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를 보니까 명령형은 2인칭 의지법이다. 그래서 어미 변화는 미완료형의 접미사 이, 우, 나. 이는 여자 단수, 우는 3인칭 남성 복수, 나는 복수형. 그죠? 우는 3인칭 복수가 아니라 2인칭 복수형. 나는 여자 복수형. 그래서 틱톨, 너는 죽일 것이다. 에서 이를 빼버리니까 그톨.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미완료에서 지시형 형태가 직설법 형태와 다를 때 의지법인 명령형은 같은 의지법인 지시형의 모음을 취한다. 명령형은 지시형 모음을 취한다. 예로서 히필 규칙 동사에서 명령형 학텔은 지시형 약텔의 애를 가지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의 815페이지를 보시면 815페이지로 넘어가니까 제가 이 패러다임을 이렇게 잘 만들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원래 무라오카 책에는 이렇게 박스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박스를 다 넣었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패러다임 2 규칙 동사 카탈에서 칼, 니팔, PL, 푸알, PL, 히필, 히트파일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 원래 책에서는 이제 푸알, 히필, 호팔, 히트파일에는 왼쪽 칼럼에 있는 완료, 미완료, 지시, 명령 이게 없었어. 그러니까 이게 왼쪽에 있는 걸 가지고 오른쪽까지 끌어보니까 이게 정신이 없었는데, 요 박스 안에 이제 모든 걸 다 넣어서 정말 친절하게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히필 815페이지 히필의 미완료형 44과죠. 히필 미완료형 44과에 보면 약틸이죠. 약틸. 그죠? 약틸, 탁틸 이렇게 되는데 지시형에서는 약텔이 된다. 그 장모음이 이제 이가 좀 더 단축되어서 약텔이 되었고, 명령형에는 하가 들어가네요. 학텔, 학틸라, 학틸루. 그러니까 여자 단수에서는 이가 나타나고 남자 복수에서는 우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자 복수에서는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날 보고 자랑하지 말라나 봐요. 그 다음에 아인바브 동사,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아인바브 동사에서 지시형 약캠처럼 명령형 하캠이 나타나네요. 그러나 아인바브 동사 칼형에서는 지시형 야콤과 함께 명령형 쿰이 변칙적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831쪽을 보니까 831쪽으로 넘어가 보니까 831에 어떤 게 있죠? 831에 아인바브 동사 쿰이 나타났네. 쿰. 쿰도 나타나고 보시도 나타나고 매트도 나타나고 토브도 나타나고. 그래서 쿰이 야쿰이 지시형에서는 야콤이 되었다. 그죠? 도치바브에서는 바야콤, 바야콤 이렇게 나타나고 도치바브 미완료 형태가 이렇게 제시되었군요. 명령형은 쿰, 보, 그 다음에 쿠미, 쿠미, 그 다음에 쿠머, 쿠무, 쿠문나, 쿠문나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동사로 오실 때는 여러분들이 패러다임을 열심히 한번 보시고, 심심하면 패러다임을 보시면 이 패러다임 글도 굵직굵직하고 형태도 정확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명령형의 모음은 대부분 미완료의 모음과 일치한다. 익톨처럼 크톨, 이크라브처럼 크라브, 이텐처럼 텐. 그 다음에 파생된 동사 형태들에서도 명령형은 모음 표기에 관한 한 미완료형과 닮았다. 파생동사에서 이카텔, 니팔, 이카텔에서처럼 히카텔, 예카텔처럼 카텔, 히필에서는 약텔처럼 학텔, 이렇게 고유한 수동태 변화인 부활과 호팔형에서는 명령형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죠? 수동태. 그런데 예외도 있네요. 누운 자세로 있어라. 부활형에 어떻게 명령형이 있을 수 있죠? 부활에도 명령형이 있다. 이게 에스겔 32장 19절에 나타난다. 여기에 보면 미니 나아무타 레다 베 호시크바, 호시크바. 이렇게 해서 호시크바가 나타나네요. 여기에 보니까 참 성적 이미지가 에스겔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데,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가서 할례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워라. 왜 호시크바 에트 아렐림, 아렐림. 누워라, 누워라. 그러니까 영어로 보니까 be laid to rest, be laid to rest니까 이 호팔 명령형이 분명한데 우리말로는 누울지어다, 누워라. 근데 공동역에 보니까 누워 있으려무나, 누워져 있으라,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무슈카브 눕혀 있는, 예레미야 49장 8절, 예레미야 49장 8절도 이 동사가 막 나와요. 누수 도망쳐라, 누수, 호프누, 호프누, העמיקו לשבת יושבי דדן, 드단 백성들아, 여기에 몸을 빼어 도망하여라. 우리말 번역에서는 공동번역, 개정에서는 돌이켜 도망하라. 동사가 둘로 번역이 되었는데 도망쳐라, 등을 돌려라, 그지? 그리고 העמיקו, 누워있으라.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הופנו, הופנו, turn away. 그 다음에 B로 이제 넘어갔더니, 크톨, 크바드, 그리고 테는 각각 대응하는 미완료형에서처럼 접미사 이, 우, 아 앞에서 모음이 탈락된다. 키틀리, 그러니까 명령형에서 바로 앞에 있는 모음이 사라지는데 휴지 형태에서는 다시 나타난다. 가조르, 가조르. 왕상 3장 26절 가조루가 나타나요. 게제르가 나타나네. 게제르, 가자르. 가자르가 무슨 뜻이에요? 솔로몬이 이집트 공주하고 이제 그 결혼을 할 때 바로가 게제르를 선물로 주잖아요. 그때까지도 이제 게제르가, 그 게제르가 여기에서 나누다, 나누다. 이제 왕상 3장 26절에 보면은 이제 두 엄마가 나오는데, 두 엄마가 이제 같이 자다가 한 아이가 이제 깔려 죽었는데, 가짜 엄마가 뭐라죠? 우리 나누어 갖자. 여기서 가조루가 액센트가 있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쇼마, 쇼마우, 테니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어형 변화에 대한 관찰이 C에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크바드 형태에서는 원시 여성 형태가 크바드가 원래는 카브디였다. 원시 형태. 카브디. 그럼 이 아는 어디를 갔나? 카브디. 그렇죠. 카브디였겠죠. 그런데 아가 이로 변하는 모음 약화 현상으로 키브디, 크바드, 키브디. 그래서 제2 후음 동사에서는 샤하티가 나타난다. 그톨 형태에서 예상되는 대칭적 형태는 오를 가진 코틀리다. 코틀리. 그톨에서는 코틀리다. 하, 코틀리가 또 나타나네요. 이 형태는 항상 목적격 접미사 앞에서 오와 함께 나타나는데, 코틀레니, 그톨이 코텔로 변했네요. 그죠? 코틀리로. 그톨이 코틀리. 그리고 첨가된 아와 함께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데 코틀라, 코틀라. 우리는 이제 이 코프 아래에 메텍이 없으니까 이게 카메츠가 아니라 오가 되죠. 코틀라. 반면에 접미사가 이와 우일 때는 오와 함께 오는 형태가 오히려 드물어지는데 접미사가 있을 때는 오와 함께 오는 형태가 드물어졌어요. 그래서 몰키가 나오네. 몰키, 모슈쿠, 몰키. 사사기 9장 10절이 나왔네요. 사사기 9장 10절. 사사기 9장 10절이 이게 이제 그 무화과 나무, 나무들끼리 이제 멜레크잖아요. 그죠? 멜레크, 말라크, 말라크, 다스리다. 다스리다가 여성형에서는 몰키가 됐네. 몰히. 말히가 아니고 몰히, 다스리라. 무화과 나무에게 우리를 다스려라. 몰히. 그 다음에 에스겔 32장 20절에서는 모시쿠가 나왔네요. 모시쿠. 끌고 가라, 끌고 가라. 이런 형태가. 그런데 그 다음 설명이 너무 재밌어요. 그죠? 사실 일반적 형태들은 키틀리, 키틀루, 키브디, 키브두와 유사한데 키틀리와 키틀루를 코틀리와 코틀루 형태로 대체하는 것은 설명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면 너무 당황스러워. 근데 왜 이런 형태가 나왔는지는 설명하기 어렵대. 아마도 그것은 각각 키브디 그리고 키브두 형태에서 유추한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D로 가니까 첨가된 R을 가진 명령형이 나타나는데 남성 단수에서 종종 첨가된 아, 확장 형태가 나타나네요. 그것은 원래 강조적 성격을 가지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별다른 뉘앙스가 첨가된 것 같지 않다. 그것은 자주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 제사장, 존칭으로 사용된다. 때로는 존대법으로나 때로는 나로서 강화되었다.
이때 장형 변화를 꼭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니까 장형과 단형이 병렬되어서도 나타나네요. 왕상 13장 6절 이하에 보면 이제 그 베델의 거짓 선지자가 유다에서 온 참 선지자, 그 베델이 무너질 것이라는 이 참 선지자를 꼬셔가지고 이제 그 집으로 데려가는 건가요? 아니면 맞는 것 같아요. 6절 2절에. הל נא את פני אדוני והתפלל בעדי בואה איתי וסערה וסעדה. בואה איתי וסעדה. 여기에 청컨대 나를 위하여 주님께 은총을 얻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가서 식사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유표적, marked하고 무표적, unmarked 형태가 자주 섞인 형태가 시편 119편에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톨 형태와 함께 나오는 형태는 일반적으로 코틀라, 기틀라, 그 다음 미크라, 나에게 팔아라, 에르하, 에르하, 배열하라, 에프사 이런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아 접미사는 이우처럼 취급되고 휴지 형태에서는 나타나네요. 다시 아가 있는 형태를 선호하는 경우 대부분 순전히 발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함이다. 유포닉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용법은 일관성이 없이 나타난다. תנא, ten, תנא가 23번, ten이 6번. 동일한 건데 그냥 아가 더 선호했다. 그런데 레흐는 르하보다 훨씬 더 자주 사용되네요. 후샤, 서둘러라. 그 다음에 하기샤, 하기샤, 바쳐라, 다가가라, 우라, 깨어나라. 이렇게 아가 첨가된 형태로서 생긴 뉘앙스가 어떤 것인지 사실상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만일 더 크게 강조하고 싶을 때는 감정을 나타내는 emotive particle 불변사인 나를 첨가하라. לך נא, 제발 갑시다. לכה נא, 그럼 가시오, 부디오 가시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48과 명령형까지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